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총선이 이제 100일을 앞두고 정치권에서는 급박하게 소용돌이 치면서 많은 일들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나는 왜 일편단심 윤석열인가? 윤석열이의 그 대통령의 고뇌에 찬 그 모습들이 너무도 이 짧은 시간에 많은 그 일들이 지금 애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그 사진들, 사건들을 보면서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뭐 부족한 점이 없지 않지만은 저는 또 우리 우파, 자유우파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해서 가까스로 아슬아슬하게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되어졌다고 믿는데요. 이것이 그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가치성이 굉장히 그 확실하다. 그리고 기독교적인 성경적 가치, 그의 그 또 해외의 안보와 그리고 외교 안보에 대해서 이 확고한 자세, 이런 것들이 아주 잘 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인간성, 뭐 정말 그 구술을 하면서 꾸준한 그 인간성과 그의 그 가정 아버지에 대한 가정교육에 안정된, 그리고 사랑하는 그 아내에 대한 그 참 애틋한 그 사랑, 자, 이런 것들이 그 인품이 사랑과의 관계, 의리, 이런 것들이 참 좋게 보였고, 그런 도덕성뿐만 아니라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고한 그런 그 신념, 불의와 부정에 대한 항거하는 그 모습들, 저 불의한 주사파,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뚜렷한 분노를 낼 줄 아는 것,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편이다 하는 것을 우리 뭐 기독교 신자라고 하면은 상대당보다는 그 후보보다는 확실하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요즘 와서는 너무도 좀 더 우리가 지지를 하고 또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욱더 듭니다. 이렇게 사진을 얼마 동안에 급박하게 불과 얼마 전에 이제 오른팔과 왼팔 같은 이 김기현 대표마저도 결국은 무너져서 이 사퇴를 하고, 장제원도 결국은 불출마를 선언을 하고 대통령을 위해서 물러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 파장들이 많이 있었지요. 거기다가 이제 대통령의 어떤 이제 디심으로 해서 대표까지 되어진 분이 뭔가 이 초점을 맞추지를 못하고 또 이준석도 만나고 뭐 이렇게 하는 가운데 이 대통령의 심기가 얼마나 불편했을까. 정말 이 무너진 상태에 팔다리가 이렇게 잘려나가는 것 같고요. 자, 이거는 또 바로 이제 대통령이 네덜란드, 영국, 뭐 미국, 일본 해서 온 세계에 이 이제 외교, 선교, 외교와 안보 문제로 큰 그 경제적인 성과 이런 거를 거두고 국빈 대접을 크게 받고 돌아왔는데도 별로 이제 국내에서는 반응이 시원치 않고 또 지지율도 올라가지 않는 가운데 마침내 그 이 아내 이 김건희 여사의 이 그 뭐 명품 디올 백 가방 향수 뭐 해가지고 큰 문제가 일어나고 이제 특검이라는 이 말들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자, 이런 것을 그 받지도 않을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고 이런 딜레마에 이제 부인하고는 다녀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어쨌든 참 이런 그 크리스마스 때에 어려운 그 아이들을 돕는 뭐 히어로즈 패밀리 대통령실로 초청해서 하는 이런 크리스마스 행사에 천안함 군인들, 영웅들, 그 자녀들, 경찰 뭐 이런 사람 애들을 이제 가족들을 부르는 데에 마땅히 대통령 부인이 있어야 될 자리에 이렇게 있지 않고 대통령이 혼자서 하는 것을 보면은 좀 뭔가 이게 외롭고 좀 가슴이 짠한 이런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도 역시 예배에 참석한 것도 크리스마스 당일날 전후에 김 여사 없이 성탄 예배, 예, 김건희 여사 없이 성탄 예배 해가지고 두 번이나 성당, 명동 성당, 저기 혜화동 성당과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개신교 정동제일교회 예배에 참석하면서 부인 없이, 부인 대동의 없이 이렇게 홀로 참석하는 것이 어딘가 쓸쓸하고 이게 정말 참 별로 마음이 차가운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는 이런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이준석이죠. 이거는 대통령 바로 이제 전에 대표라고 하는 이준석 젊은 청년표를 위해서 정말 같이 이렇게 하라고 그러면 길에 서서 해라 그러면 하고 주머니 갖고 하라고 하면 하고 이렇게 이제 아들과 같은 나이에 이렇게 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결국은 이 도망을 또 제주도로 그리고 울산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리고 또 몇 번이나 나갔지요. 그러면서 결국은 양두구육이라는 말까지 다 썼습니다. 아주 대통령이 되고 났는데도 굉장히 그 업신여기는 불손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좌파에 물이 들고 중도에 서 있는 이런 그 사람들, 예, 또 탄핵파들 뭐 이런 데서 너무도 대통령이 아슬아슬하게 된 대통령이 참 이게 고뇌에 찰 수밖에 없는 너무도 그 외롭고 기반이 좀 약한, 예, 크게 이기지 못한 이런 상황에 대통령 상황 같은 전 대통령도 굉장히 또 사람을 괴롭히고 이런 가운데 이게 이제 결국은 뭐 한 2년 만에 완전히 이렇게 갈라서서 이준석이가 여기 창당을 했다. 탈당을 하고 창당을 선언하고 총선 재결합이 없다. 이러면서 자기 구역 저 상계동에서 이렇게 사람을 몰고 가가지고 그나마도 이제 뭐 뒤돌아보니까 사람 따라온 사람은 없지만은 이것도 사람을 이렇게 저격을 하는 거죠. 예, 사람을 괴롭히는 거죠. 정말 그 너무도 안타깝고 참 안 됐습니다. 얼굴이 헬쑥해졌다 한 모습이 그렇게 여러 가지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정말 여기에 이것은 이제 뭐냐면은 이제 마침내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가지고 뭐 이제 비상대책위원회를 마침 꾸려가지고 마침내 모든 이제 언론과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자, 한동훈이에게 전부 집중을 하고 앞으로 대통령이 될 사람이다. 그리고 이기기 위해서는 결국은 한동훈을 이렇게 내세울 수밖에 없는, 이게 아주 대통령 임기가 절반도 지나지도 않았는데, 자, 이런 사태를 보면서 대통령의 고뇌는 어떨까? 예, 이런 이제 생각이 들지요. 자, 이 한동훈은 이제 하늘에 태양이 두 개가 없듯이 정말 권력의 이동, 권력 이동이라고 하는 것이 참 무서운 거지요. 그게 이제 레임덕이 생기고 나면은 그때부터 같은 당 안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고 레임덕이 생기면서 대통령의 그 말도 듣지도 않고 엄청난 이 고뇌가 이렇게 차는, 자, 여기에 성당에 참석을 할 때 혼자 참석한 것도 있네요. 여기도 교회에 참석했던 것도 정말 그 고개 숙이고 기도하는 모습이 부인 여사 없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정권 교체를 좋아해서 엎어껐다 하면서 이렇게 좋을 때가 있었는데요. 자, 이런 그 대통령이 결국은 이준석이가 이 튀쳐나가서 딴 살림을 차리고 더 이상 이제 참 청년의 젊은 층이 멀리 만날 수 없는 자리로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 대통령은 아들이 없다고 그래요. 아들이 없는 가운데 강아지 세 마리인가 네 마리 키우면서 참 아내와 굉장히 그 음식도 같이 하고 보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예, 자식이 없어서 아들로 여기면서 정말로 아들같이 생각하면서 자신의 권력을 이양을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후계자로서 정말 오랜 동안의 그 우정을 나눈 그런 그 또 동료로서 신뢰관계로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지, 자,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모든 이제 그 과연 이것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과거의 모든 대통령들은 자, 이렇게까지 중도에 이렇게 권력이 이동이 되어지는 이런 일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이 고뇌에 찬 이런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그 과거의 그 이방원이가 하여가 이런 그 시가 있지 않습니까? 하여가 이방원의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켜진들 어떠하리, 뭐 우리가 서로 얽혀서 잘 먹고 잘 살아보세, 그렇게 이제 마음을 떠보지 않았습니까? 정몽주 충신에게. 그랬더니 협조를 구했는데 이제 정몽주는 단심가를 엎었습니다. 단심가를. 이 몸이 죽고 죽고 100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넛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 가실 줄 있으랴. 예, 그 마음을 단심가로 이렇게 했던 것이 생각이 나는데요. 정말 윤석열의 그 대단한 내면은 정말 우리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그 확고한 신념을 사랑하고, 또 우리나라가 앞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또 세계 글로벌화를 한미 동맹과 더불어 해양 세력으로 그리고 성경적인 도덕적 가치로 확실하게 그 위에 나라를 세워야 되겠다 하는 것이 우리가 간절한데, 성경에도 보면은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굉장히 남북 전쟁을 할 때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쪽에 반대편에 아주 유명한 그 이제 사람과 대립을 하고 할 때 저쪽으로 다 이제 사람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편이 아닌가 봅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편이냐 아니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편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편에 서 있느냐, 그것을 말하면서 링컨이 시편 118편 6절, 6, 7절을 말했다고 하지요. 이게 이제 링컨의 기념관에 적혀 있다고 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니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나를 미워하는 자의 보응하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자, 이런 확실한 내가 하나님 편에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만 확실하면 반드시 성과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 진리 위에, 신앙 위에, 도덕성 위에, 자유가치 위에 분명히 설 때 다윗도 압살롬의 다윗이 위대한 대통령이 된, 이 왕이 된 것은 그 아들, 둘째 아들 그 압살롬이 결국은 이제 군장하고 그 다음에 이 그 아비아달 제사장하고 합쳐가지고 결국은 아버지를 정변을 일으켜가 쳐들어왔습니다. 왕궁을 쳐들어왔을 때 아버지가 아들과 차마 싸울 수가 없어서 저 요단강 쪽으로 내려가 왕궁을 비고 도망을 갔을 때 그때 앞전의 왕, 일대 왕 사울 왕의 그 아들 중에 하나가 남은 아들 돌봐줬던 그 아들이 와서 돌멩이를 집어 던지면서 저주를 퍼붓습니다. 왕에게. 예, 다 피가 네 머리로, 당신 머리로 돌아가게 돼 있다. 당신이 잘못해서 그렇다고. 야, 그럴 때 그 옆에 군장들이 요압이며 뭐 아사헬이며 이 군장들이 당장 쳐서 그냥 죽이겠다고 하니까 다윗이 말리면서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혹시라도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지 않겠느냐 그 기도를 했어요. 그 뒤로 완전히 역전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역전이 돼가지고 정변도 거치고 하나님의 용서를 하나님께서 긍휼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왕정을 다시 제2의 왕정을 세워나갔던 그런 그 기사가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통령의 이런 그 참 야유인 모습을 보면서 이 고뇌에 찬 모습을 보면서 또 이렇게 정말 여소야대의 이 어려움을 보면서 우리가 좀 더 자유우파가 힘을 내고 더 기도하고 확신을 가지고 대통령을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여기까지 정치 감사합니다.